자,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돌숲 토너먼트, 그 다음에 우주선 도전 마저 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오십 레벨의 끝이 오네요. 자, 먼저 우주선 도전부터. 여기에 있는 적들은 다 스캐빈저인가 보네. 오우. 헛. 자, 킥, 아. 아, 자꾸 피하는데. 오우, 쉣. 제발. 어, 됐다. 아, 자, 지금 빨간색 구가 별로 안 좋은데. 자, 또 뭔가 나오는데. 칼리가 사이퍼에게 말했다. 나, 이제 타이탄의 호위무사? 타이탄의 호위무사 말하는 건가? 오, 지금 들어간다네요. 오, 자, 해제됐네요. 그럼 난이도는 광기 난이도인데? 그, 잠깐만, 요거는? 아, 지금 광기 난이도인데? 어떻게 이겨? 자, 일단은 돌숲 토너먼트부터 해보죠.
자, 과열기 때문에 그래도 제가 컨트롤은 잘하니까, 자, 한번 일단 요것부터 플레이하고, 자, 광란까지 또 쓰면, 에이씨, 아, 진짜 뭐하냐. 야, 자,
어, 내가 요새 모바일 게임을 하나 하는데 그거 내용이랑 잠깐 착각했나 봐. 예? 게임이요? 어, 라이즈 오브 킹덤즈라고 막 문명들 골라서 싸우는 전략 게임인데 이번에 막 바이킹 문명 새로 업데이트 되는데 나 신규 함선 사령관으로.
X 더 X. 아, 참나. 아유, 둘 다 불가능인데 이제? 이건 뭐야? 아, 잠깐만. 하나 더 깨야 하는데? 그럼 요걸 하라고? 에이, 불가능하던데. 한번 해보자. 일단 한번 해봅시다. 타이탄이 나왔네요. 자, 환영한다네요. 아, 이거 하나는 깨야 하나봐. 자, 누가. 자, 여기서 새로운 적이 나오는데, 참 말은 잘하는구만. 호위무사였네. 타이탄의 호위무사. 근데 이 짓진 모르겠다. 일단 한번 해보자. 피가 잘 깎이면 이길 수 있는 거고, 피가 잘 안 깎이면 결국에 진다는 거지. 어, 뭐야. 뭐야, 뭐야. 내 결론은 못 이기네요. 아까 봤습니까? 피가 바로 다는 거. 그래서 요거는 절대로 아, 진짜 이거 아까운데 너무. 이십구 보세요. 완전 많아. 됐고, 제가 오십일 레벨이 되면 이거 살 거예요, 이거. 왜냐하면 그 신화 인챈트를 걸 겁니다. 신화 인챈트를 걸어서 그 요거 온라인 게임 요거를 피해 양을 좀 늘기 때문에 이게 목적으로 하는 겁니다. 이번엔 광기 난이도 한번 가보죠. 이십 기 아닌. 아, 이지 없이 싸워야 되다니. 이길 수 있을까요? 오피가, 오피가 나는데? 오케이. 자, 저한테는 과열기 때문에. 어이구, 회복 있다. 어이, 어, 뭔가 복서포도 있어. 자, 저한테는 광란이기 때문에. 광란, 오케이. 자, 과열도 추가로. 자, 자, 헛, 오. 오케이, 광열. 자, 오, 회복. 자, 지금 암살자는 회복이기 때문에. 오케이. 아휴, 비록 일식으로 못 이겼지만, 자, 뭔가 큰 대가를 치게 될 거라네요. 저렇게 해서 오십일 레벨을 달성했습니다. 아, 나 왜 X가 안 떠? 자꾸 이럴래. 자, 퍽 그냥 팀 총알로 하지. 하나밖에 없으니까 퍽이. 자, 이제 무게 한번 가보죠. 와, 이거 외계무기야, 이거? 진짜 외계무기네.
요것들은 나중에 하고, 무기 같은 경우에는 어때 좋아 보이는데 문제는 가격이 너무 비싸가지고 안 돼요. 그러기 때문에 자, 이거 자, 부처의 무기로 싸워볼 건데요. 지금 오십일 렙이니까 자, 절투해보죠. 아, 시작부터 과열 또 빨리 공격해야 하는 건데. 어, 좋았어. 과열 덕분에 첫 판은 무난하게 승리. 어야, 오야, 씨. 오, 좋았어. 과열 덕분이야. 피가 빨리 나네, 생각보다. 조심해야겠다. 어따다. 한 번 더. 오케이. 좋습니다. 오케이, 요거. 자, 무기 획득했고. 자. 하유, 자, 양심도 없네, 광고. 영상 끝. 부처의 무기를 획득했어요.